영영한 인민군 장병들과 사랑하는 온 나라 전체 인민들.
자, 먼저 객관적인 정보를 한번 얻어볼게요. 2013년이네요, 이때는.
목소리에는 힘이 실리지 않았고 자세는 경직됐습니다.
우리는 영광스러운 조선노동당과 조국 역사의 빛나는 이정표를 가로새긴
자, 이때가 지난 수년 전,
연설 자체는 훨씬 여유로워졌지만 딱 봐도 몸이 많이 부었습니다.
지금보다는 많이 말라있죠.
지금까지 신년사를 모두 비교해도 해가 바뀔 때마다 체중이 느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짜 눈에 보이게 살이 찌네요. 40kg씩 막 찐다고 하니까 3몇 년 만에.
조국 통일 3대 원칙과 남수선 당국이 진정으로 북남관
자, 계속 헉헉거려요.
몸이 비대해지다 보니 호흡을 해도 충분하지가 않고 그래서 숨이 가빠진다.
대통령 각하와 직접 만나서 서로 의견을 교환하고 지금 세상이 관심적으로 보는 지역 정세와
그리고 이게 지금 푸틴과의 대화.
거친 숨소리도 마이크를 통해 그대로 공개됩니다.
안정을 도모하고 공동으로 정세에 대해서 전통적인 키워나가는 데서 나서는 새세기 요구에 맞게.
네, 계속 숨을 헐떡거리는 모습이에요.
실수만 자세히 보시면 이 김정은 있다.
자, 200m 걷고 가쁜 숨.
의장대 4일 동안 얼굴이 빨개집니다.
여기 남북 정상회담 할 때네요.
방명록에 서명할 땐 숨이 가쁜 듯 어깨까지 들썩입니다.
200m 걸으면 나도 숨 좀 찬데.
도보다리 회담을 하곤 흥건할 정도로 땀을 흘립니다.
이때는 뭐 도보다리 조금 걷고 뭐 고도 비만이라 나오죠. 초고도 비만이라 나오죠. 이때 보면은 이때 백두산이거든요. 여기 기압이 낮아요. 여기 기압이 낮으면 산소 농도도 적다는, 산소 분압이 적다는 거예요. 농도는 뭐 비슷하겠지만은 관심 없어요. 이게 힘들어서 이렇게 약간 관심 있는 척 하지만은 우리 대통령 막 물 뜨고 막 난리 났는데 별 관심 없어요. 지금 좀 얼굴도 빨갛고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 보이죠? 볼게요. 예, 관심 없어요. 그리고 막 떠나려고 그러죠. 안절부절하고. 예, 얘기하는데 막 안 들으려고 그래요. 막 떠나고. 힘들다는 얘기예요, 이게. 예, 산소 수치가 낮은 곳이니까요. 산소 분압이 낮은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조금 내려왔을 때도 네, 숨 안 차십니까? 이거 걸어온 거예요, 이거. 그것도 내리막길. 뭐 10분 산책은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숨 많이 차야죠.
지난 2016년 김 위원장의 몸무게를 130kg으로 추정했었는데 최근에는 살이 더 찐 모습으로 백마를 타고 백두산에 올랐습니다.
이번에 뭐 백두산 갔을 때 어깨 들썩거리며 틈만 나면 털썩. 자, 그 다음에 요 독일의 의사 신부전증 앓고 있다. 2014년도에 얘기했죠. 벌써 뭐 6년 됐네요, 벌써. 그 다음에 여기 주성아, 이분은 당뇨 등 뭐 가벼운 수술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알려진 질병이 많습니다.
탈북 기자네요.
자, 닥터가물치입니다. 의학적으로 본 김정은 사망 가능성. 자, 저희가 내부 정보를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추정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 김정은에 대해서 그리고 딱 특정적인 연구를 단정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다른 좀 비슷한 연구들을 통해서 유추하는 형식으로 한번 김정은의 사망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정은 기저질환 알려진 대로, 이거 되게 알려진 게 많죠. 당뇨병, 고혈압, 비만, BMI가 뭐 아까 봤듯이 영상 봤듯이 뭐 40 넘는다는 얘기가 있죠. 콩팥도 안 좋다는 얘기가 있어요. 2016년 기사. 그리고 모종의 심혈관계 질환, 알 수는 없지만은 심혈관계 질환이 있을 거라고 다들 추측하고 있죠. 그리고 심혈관 시술을 위해서 묘향산에 있는 특가까지 가는 시간이 4시간 이내냐 이상이냐 걸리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변수를 좀 나눠봤어요. 그리고 예상 콜레스테롤은 사실 이거보다 더 높을 것 같은데 논문을 바탕으로 해서 250 이상이라 가정했고 HDL은 40 이하라고 가정했습니다. 가정한 근거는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셨듯이 숨찬 정도를 나타나는 지표가 이 METs라는 스코어인데요. 아까 단순히 말할 때도 아주 숨이 많이 차는 게 보였고 몇 년 전에 비해서도 숨찬 정도가 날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죠. 푸틴이랑 정상회담 할 때는 거의 그게 가장 최근인데 조금만 말해도 이런 식으로 숨찬 모습을 보였고, 아까 만듯이 우리 문재인 대통령 만날 때도 내리막길 조금 내려와서 케이블카 탔는데도 굉장히 숨 안 차십니까? 하면서 헉헉거리는 모습을 보였죠. 이래서 아주 저강도 운동에서도 숨이 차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정도 수치로 가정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김정은 예측치는 3 정도, 요 METs 스코어는 3 정도로 보겠습니다. 그거마저도 매년 악화되고 있는 것으로 사료된다. 자, 이거는 BMI 30 넘는 사람의 고혈압 빈도 50%가 넘죠. 김정은도 뭐 있을 것으로 사료되고, BMI가 아까 40이 넘어가면은 사망률이 아주 높아진다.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BMI가 40이 넘어가면은 당뇨병의 빈도가 25% 이상, 2001년도고. 그 다음에 이건 뭐 브라질에서 나온 건데 비만이에요. 그냥 비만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냥 아주 비만도 아니고 그냥 비만인 환자에서, 고도 비만도 아니에요. 비만인 환자에서 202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250 정도 되죠. 이러면 250 정도 나온다. HDL 수치는 얼마냐? 38 정도 나온다. 그렇다면 김정은은 고도 비만이기 때문에 사실 이 콜레스테롤 수치는 훨씬 더 높을 거예요. 당뇨병도 있기 때문에. LDL 수치, HDL 수치, 좋은 콜레스테롤을 하는 것도 제가 볼 땐 더 낮을 거라 봐줘요. LDL 수치도 더 높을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이런 가설, 가정밖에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요거는 조금 안 맞는데요. 그러니까 하지 쪽에 말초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에게서 운동 능력에 따른 사망률을 본 거예요. 자, 근데 아까 보셨듯이 김정은의 METs, 일상생활에 하면서도 조금만 활동해도 저강도 운동을 해도 숨을 찬 사람을 추적한 거예요. 12년을 추적했더니 몇 프로가 살아있나요? 30% 정도 되겠네요. 30% 정도. 30% 근처.
그러니까 김정은은 요 정도 운동 능력밖에, 요 정도 운동에도 숨차는 사람은 이 정도 생존율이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가파르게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럼 시나리오 1번 급성 심근경색일 경우. 자, 시나리오 1번 요거는 심근경색일 경우에요. 폐부종이 있냐 없냐 뭐 이건데요. 1점 아니면 2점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어려운 내용이니까 제가 대략 한번 일단은 제일 좋은 시나리오로 먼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65세 이하, 당뇨병 고혈압 있고 혈압 있고 당뇨병 고혈압 있고 심장도 알 수는 없지만 좀 빠를 거라고 생각돼요. 그 다음 몸무게 67 당연히 넘겠죠. 이것만 넣어도 지금 30일 내에 사망할 확률이 23% 나오고요. 이거 심근 전벽에 문제가 생겼다. 심장에 먹여 살리는 혈관 중에 앞쪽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ST elevation이 있다. 즉 좀 앞쪽 주요 혈관 가지가 막힌 경우 이런 소견이 생기는데 그게 막혔다면 26% 올라가고요. 늦게 도착했다면은 4시간 이상 걸렸다면 35%까지 올라가요. 만약에 여기서 도착했을 당시에 약간 폐에 조금 문제가 폐에 물이 좀 차는 소견 보인다. 그때도 한 35.9% 정도 나오겠네요. 일단 가장 좋게 보는 시나리오는 다음에 요거 괜찮고 빨리 도착했다. 빨리 도착했다 쳐도 23% 사망률. 늦게 도착하고 전벽에 문제 있다면 35%. 이 정도 먼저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넘어갈게요. 시나리오 2번. 급성 심근경색이 아니라면은 10년 생존율은 얼마나 될까? 이 사람이 지병으로 죽을 확률이에요. 아까 요건 빼고 당뇨병 있고 당뇨병 때문에 콩팥이 망가졌다 가정하고 아까 그런 소견들이 있었다 그랬으니까 그럼에도 이렇게 입력했을 때 점수가 10년 내에 10년 서바이벌이 요것만 입력했을 때도 10년 서바이벌이 21%. 김정은이 이런 질환이 있을 때 10년 동안 살 확률이 평균적으로 계산했을 때 요 공식에 넣었을 때 21%에 해당하네요. 만약에 여기서 심근경색까지 맞았다? 그래도 비슷하네요. 어쨌든 그리고 만약에 콩팥이 괜찮다, 당뇨병만 있다, 그러면 괜찮네요. 96% 생존 확률이 있고요. 다음에 뭐 일단은 콩팥 때문에 뭐가 문제가 당뇨병이랑 고혈압 때문에 뭐가 문제가 있으니까 일단 10년 생존율은 대략 21%로 보시면 됩니다. 이거 Charlson Comorbidity Index라고 해서 이거는 일단 뭐 오래전에 나온 거예요. 보시다시피 1987년인데 아직까지 많은 논문에서 애용되고 있는 스코어입니다.
자, 시나리오 3번. 10년 내에 심혈관계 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 자, 요거는 두 번째는 10년 이내에, 이건 10년 이내에 심장 쪽이나 뇌혈관 쪽에 큰 문제가 생길 가능성입니다. 나이 입력할게요. 혈압 높을 거니까 150으로 할게요. 아까 얘기 드렸듯이 콜레스테롤 수치 대략 이 정도 나올 거고 HDL 수치는 38로 넣어볼게요. 고혈압 치료하고 있고 담배 피고 당뇨병 있고. 그러니까 10년 내에 이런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몇 프로? 28%나 돼요. 28%. 자, 결론입니다. 심근경색이 맞다면 아주 위험할 수 있겠죠. 위험인자가 너무 많고요. 비만인 사람은 동맥혈까지 동맥을 뚫어서 스텐트, 동맥을 뚫어야 되는데 동맥 뚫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평양에서 특각까지 움직이는 거리, 그 다음에 거기서 준비해서 혈관을 뚫는 거리, 혈관에서 풍선을 넣어서 스텐트까지 넣는 그 시간, 그 시간까지 4시간까지 했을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증상이 발생하고 그때까지 과연 했다. 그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 싶어요. 위험인자가 굉장히 많고 만약에 심근경색이 맞다면은 위험할 가능성이 높고 30일 사망률이 아까 보셨듯이 아주 높게 나와요. 지금 기저질환을 치료 제대로 안 하고 이대로 살 안 빼고 10년 동안 살 가능성 매우 낮아지죠. 매우. 이거 진짜 대비를 해야 돼요. 이거는 본인도 좀 챙겨야 돼요. 물론 제가 뭐 북한을 뭐 공산당을 아주 싫어하지만은 본인의 이런 건강을 자기가 챙겨야 됩니다. 나의 느낌, 나도 살 좀 빼야겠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뭐 일단 결과가 나와야 되겠지만은 언론 기사가 너무 산발적으로 나오고 있죠. 누구는 뭐 거의 뭐 뇌사 상태다, 누구는 아주 위독한 상태가 맞다, 제 기능을 못할 거다, 후계자 준비하고 있다, 누구는 코로나 때문에 격리돼 있다, 누구는 콩팥 질환 때문에 그거 치료하고 있다, 누구는 별거 아니다, 누구는 심장수술 했는데 뭐 잘 치유돼서 그냥 좀 요양하고 있다. 결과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진짜 가벼운 신장질환 때문에 좀 붓고 이런 걸로 태양절에 나오지 않진 않았을 것 같아요. 어쨌든 며칠 안에 뭔가 보도가 나올 것 같으니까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닥터가물치였습니다.